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대의원 투표가 이번 주말 충청권에서 시작됩니다. 반전을 노리는 후보들에게 충청권에서의 결과는 그만큼 중요한데요. 가장 젊은 후보인 박용진 의원이 오늘 충북을 찾아 조직이 아닌 민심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이번 주말 충청권 대의원 투표를 앞두고 충북을 찾은 박용진 후보. 나랏돈 물쓰기 대회에 나온 거냐며 다른 후보들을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박 후보는 기본소득을 내세우는 이재명 후보는 물론 제대군인에게 3천만 원을 준다는 이낙연 후보, 20살이 되면 1억 원을 준다는 정세균 후보 모두 세금으로 미래 세대에 막대한 짐을 지워 나라를 위기에 빠뜨릴 것이라고 공세에 날을 세웠습니다.
나라빚이 1000조입니다. GDP 대비 드디어 국가부채가 이제 50%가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들 하실 거예요, 정말? 언제까지? 아니, 우리 20대, 30대들한테 안 미안한가요?
지역 공약으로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에 통합한 뒤 청주공항의 기능을 강화하고 청주교도소 이전 추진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민주당 경선이 조직과 계파 지원이 없는 자신에게 불리할 수밖에 없다면서도 충북 당원이 젊은 도전자의 파란을 일으킬 수 있도록 지지해 줄 것으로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의 선도정당, 중심정당으로서의 민주당 당원들의, 권리당원들의 보는 눈을 믿고 있습니다.
박 후보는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 공천과 관련해서는 책임 있고 대선과 같이 치러지는 만큼 신중해야 한다고 무공천 필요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의 첫 승부처인 충청권. 기존 판세 분석이 확인되는 자리가 될지, 반전의 드라마가 연출되는 시작점이 될지, 후보마다 막판까지 충청권 공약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